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에서 십칠 절 말씀인데 저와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함께 읽습니다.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이 내용들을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면은 좋겠지만은 오늘은 조금 핵심만을 다루는 어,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앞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권위에 있어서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근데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뭐 받아들이겠습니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지만 이 말씀만 보았을 때는 사실 너무 말씀이 딱딱하게 느껴집니다. 조금 쉽게 와닿지 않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조금 펼쳐서 말해보자면은 이 세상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권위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고서는 어느 것도 우리를 다스리는 위치에 설 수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렇게 단적으로 얘기한 것보다는 조금 풀어보니까 아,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런 하나님의 위치에 계시고 이런 권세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구나, 조금 마음의 위안이 되지만, 하지만 여전히 뭔가 우리가 세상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세상의 권위라는 것을 바라보았을 때에 쉽게 모든 것을 순종하고 쉽게 모든 것을 납득하기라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저 자신도 그런 것 같습니다. 빨리 더 핵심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은데요. 요즘 여러분들의 삶에 가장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 한번 두세 사람 정도를 생각해 볼까요? 옆에 있는 사람은 아니기를 바라며 어, 한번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제가 이 질문을 그 N국 리더 모임 때 제가 먼저 N국 리더들에게 물어봤었어요. 근데 나오는 대답들이 이제 뭐 회사 상사, 자기 사수, 병원 선배, 그리고 요즘 밑에서도 치고 올라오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후배들, 또 게으르고 거짓말을 일삼는 동료, 근데 또 그런 동료를 감싸는 선배, 뭐 이런 이제 여러 내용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게 우리가 살고 있는 사실 현실의 한 단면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답답해 보이는 이 현실의 단면 속에서도 베드로는 십육에서 십칠 절을 보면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한번 띄워주시면 좋겠는데요. 십육에서 십칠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그러면서 십칠 절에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의 본문에 보았을 때 베드로는 순종에 관해서 얘기하면서 동시에 자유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자유가 있어. 그런데 그 자유를 악한 것을 드러나는 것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를 주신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여서 사람들을 공경하고 사랑하고 존대하라. 사회에 있는 리더십을 순종해라 라고 베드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참 좋은 말씀인 것은 머리로는 잘 이해가 되오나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참 납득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사실 지금도 마음 한편에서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믿고 따르십시오라고 말하고 말하면서도 저도 제 마음 한켠에는 아, 그래도 그 인간을 생각하면 걔는 답이 없는데, 아, 뭐 그 아이를 생각하면 아, 걔 견적 진짜 세게 나오는데 진짜 어떡하죠 주님, 막 이런 생각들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사역적으로 돌이켜보면은 답답할 때가 많이 있고 권위를 인정하고 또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공경한다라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정말 제가 혹시나 오해가 생길까 봐 얘기하는데 이기호 목사님은 아니고 저도 저의 동료들과 저와 같이 사역을 하는 또 청년들과 많은 사람들을 생각했을 때에 아, 진짜 얘는 왜 그럴까? 얘는 왜 그러지? 쟤는 또 왜 저래? 나한테 왜 그러지? 나도 되게 상처 잘 받는 사람인데 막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들면서 마음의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학업의 일선이나 또 일터의 현장에서 불합리한 일을 마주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부정한 대우를 받아야 할 때도 있고, 또 어떤 때는 부정한 일을 하라고 요구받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실제로 사역을 하면서 뺨도 맞아보고 발로도 차여보고 침도 맞아보고, 사실 근데 이거는 미취학 아동 그 가정사역에서부터 일어나는 일들인데, 그러니까 그 순종을 받기라는 게 참 쉽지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 어려운 순간들을 우리 모두가 지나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수많은 감정과 정서가 얽혀 있고 또 한편으로 그 관계 안에서 왜곡되고 모질고 험한 행동들이 난무하고 있는 우리의 이 현실의 단면 속에서 오늘 우리는 이 베드로가 말하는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을까요? 먼저 첫째로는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어찌 되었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절대 주권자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을 함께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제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 로마서 말씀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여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불합리한 상사, 정말 인정이 안 되는 그 선배, 사수, 무엇이 되었던 간에 어떤 리더십과의 그 위아래의 관계에 있어서 막연히 그냥 그 사람에게 너가 순종해야 되는 위치에 있으니까 순종해가 아니라 사실은 그 리더십을, 그 권위를 부여하신 하나님께 순종해 라고 우리는 이 로마서 일 장 십삼 절, 십삼 절 일 절 말씀을 통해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절대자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맞기는 한데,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정말 이 인간만큼은 도저히 납득이 안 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 마음속에 한 명쯤은 있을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나만 너무 나쁜 사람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침묵으로 만들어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답답하고 억울하고 뭔가 부당한 처사를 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 해주셔야 그래도 되지 않는 건가 라고 할 때에 우리가 두 번째로 이 베드로의 말씀을 통해서 이해해야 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순종의 여부에 우리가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순종 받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내가 순종하고, 얘는 인격적으로 아직 덜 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그래도 그냥 마음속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냥 겉으로만 순종하는 척하고 하는 것에 우리가 순종의 여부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잠깐 띄워주시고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는데, 그래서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이 말씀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본문이 또 있는데요, 로마서 오 장 십팔에서 십구 절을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의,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십구 절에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느냐? 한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렀고 그 죄로 인하여 오염이 되었는데, 근데 한 사람이 완전한 온전한 순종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그의 의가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전가된다. 모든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 한 사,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사람의 하나님께 완전한 순종으로 인하여서 아무 자격도, 아무 능력도, 아무 힘도 없는 우리가 죄의 대속함을 그의 순종으로 받을 수 있다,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왜 예수님의 순종을 바라봐야 하느냐? 우리가 왜 그리스도의 그 순종을 우리가 따라가고 그 모습을 쫓아가야 하느냐 하면, 하냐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내가 순종할 수 없어 라는 이유를 찾으려면은 아마 수천 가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두 가지를 생각해 보면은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많은 이유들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순종하심을 보았을 때, 우리가 동일한 기준으로 봤을 때에 여러분들 예수님의 입장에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필요가 없다는 이유를 세어본다면 몇 가지가 나올까요? 사실 저는 수천 수만 가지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분 아무 죄가 없으신데 왜 십자가를 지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아니, 그분은 참 하나님이신데 굳이 왜 인간의 몸으로 오셔야 되겠습니까? 그냥 우리는 우리가 죄를 범했고 우리는 그냥 죄인이 되었을 뿐인데 그분이 왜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야 됩니까? 왜 그분이 당신을 위하여 순종함으로 피를 흘리셔야 합니까? 순종에 대한 이유를, 순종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유를 따지자면은 우리는 밤낮으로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그 순종하심을 보았을 때에 그분이 그 십자가를 질 필요 없었지만 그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딱 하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가지고 기도하신 내용이 나오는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는 일을 만약에 피할 수 있다면 주님, 아버지, 그렇게 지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이 말의 워딩을 바꿔보자면은 나의 뜻과 내가 편한 것과 내가 원한 것과 내가 그냥 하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베드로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의 권위에 순종해야 되고 우리 삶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어떤 리더십과 그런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순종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찾아본다고 하면은 너무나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주를 위하여 그 권위를 인정하라. 왜냐하면 그 권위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것이 납득이 되지 않고 그것이 여전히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한다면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겠다라는 그 순종함을 다시 한 번 더 묵상해 보십시오. 그분 한 사람의 온전한 순종으로 인하여 그때 비로소 우리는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참 자유를 얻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앞서 읽은 말씀과 같이 자유를 얻었는데, 그렇게 자유를 얻었는데 악을 가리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예수님의 순종하심으로 얻은 자유라면 우리 또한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순종함으로 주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실 뿐만 아니라 내 삶에, 오늘의 내 삶을 지키시고 인도해 나가시고 경영해 나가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순종하겠다라는 그 자유의 의지의 선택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순종의 권위에 대해서 묵상할 때에 정말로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몸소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온전한 순종을 우리 또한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런 오늘의 삶을 살아감과 동시에 오늘 또 광복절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또 선대의 신앙인, 신앙인들 중에 당대의 하나님 앞에 믿음을 올곧게 세우고 하나님께서 그 불합리해 보이는 상황 가운데서도 순종함으로 나아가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있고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한 많은 한국 교회의 역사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광복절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또 이 나라와 민족을 통해 일하셨던 그 하나님을 한 번 더 우리도 기억하고 또 앞으로 우리의 앞날에 있어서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 나의 삶과 또 우리 공동체와 이 나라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우리 지금부터는 우리 청계산 지금 구국기도회 계속 이루어지고 있을 텐데 우리 영상 보시면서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시고 우리 오늘 집회 마무리는 이기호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마무리해 주시겠습니다.